최상천의 사람나라 손정민 익사몰이 경찰 배후는 지금 경찰이요, 거의 이제 손정민은 익사했다는 방향으로 몰고 가죠. 그런데요, 증거가 하나도 없어요. 뭐만 있습니까? 경찰이 내놓은 목격자의 증언만 있는데 그 증언 자체가 너무나 황당해요. 도대체 일반 정상적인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행동들을 한 목격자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최초의 그 이 손정민 친구 A가 했던 얘기하고 그 증언들이요, 다 어긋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경찰이 짜맞췄다고 해도 할 얘기 없을 정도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증언들이 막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언제 그런 증언들이 막 쏟아지냐 하면은 네티즌들이 이 추적을 해가지고 손정민이 피살됐을 가능성, 그 증거들을 탐구하고 그게 확 떠오르고 하면 그때마다 그걸 반대하는, 그걸 희석시켜버리는 목격자 말을 빌려가지고 증언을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도저히 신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정말 경찰이 이런 수준이라서 그럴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한국 경찰들요, 그래도요, 똑똑한 사람들 많아요. 왜 그 손정민을 경찰이 익사로 몰아갈까? 결국 A가 안 죽였다는 방향으로 몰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거기에는 어떤 배후가 있을 것이다. 한국 사람들 대부분이 그렇게 짐작하고 있죠. 그걸 오늘 추적해 보자는 겁니다. 경찰이 참 정말 웃겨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짓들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증거가 나와도 다 외면하고, 아까 얘기했던 두 시 십팔 분 사진, 목격자가 봤던 그 유명한 사진이 있죠. 그죠? 그거 적어도 그 사진이 나왔으면 그 사진이 뭐라는 걸, 뭘 의미하는 거라는 걸 경찰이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언론은 그거 정도는, 그게 얼마나 중요한 단서인데, 결정적 증거인데, 기자들, 한국의 기자들 진짜 혀 깨물고 죽어라. 도대체 경찰, 언론, 청와대, 정치권이 다 비정상이다. 미친 것 같다. 내 눈에는. 지금요, 국민들은 역대급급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한국의 국민이요, 국민의 수준을 넘어가지고 지금 뭐로 가고 있다고 얘기했죠? 주권자로 가고 있다고, 그죠?
그래가지고 지금 진실을 밝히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이번에요, 범인을 못 밝히면은 저는 언젠가는 이거는 밝힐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못 밝히, 이번에 못 밝히면은 이거 국민 트라우마가 될 거다. 불신과 공포의 트라우마. 청와대가 보호하려고 하는 사람 또는 청와대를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 궁금하죠? 몰라요. 그렇지만 정권이 바뀌면은 밝힐 수도 있습니다.